안녕하세요. 금손녀입니다. 기본적인 편물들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기본 편물을 좀 짚어보고 마지막에 지금 뜨고 있는 단의 바로 아랫단에 내가 겉뜨기를 했는지 안뜨기를 했는지 구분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 이번 시간 마칠게요. 먼저 메리야스 뜨기입니다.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 편물이고요. 편물의 모양은 화면과 같습니다. 가장 많이 쓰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해요. 앞면에서 무조건 겉뜨기를 하시고 뒷면에서 무조건 안뜨기를 하시면 나오는 편물인데요. 상단에 제가 편물 이름과 영문 표기 방법 그리고 어떻게 뜨는지를 적어놨어요. 그걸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리버스 메리야스 뜨기라고 하는데요. 영단어 뜻 그대로 뒤집어진 메리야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메리야스 뜨기와 반대로 앞면이 모두 안뜨기가 될 거예요. 화면과 같은 모양이고요. 주로 꽈배기 무늬를 넣을 때 바탕 무늬로 많이 쓰이게 되는 편물입니다. 이번에는 가터뜨기예요. 리버스 메리야스랑은 조금 다르게 생겼으니 유의를 좀 해주시고요. 가터뜨기의 특징은 앞면과 뒷면이 똑같다는 점이에요. 가터뜨기도 자주 사용이 되는데요. 앞면과 뒷면에서 계속 겉뜨기만 해주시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자주 사용되니 꼭 기억을 해주세요. 이젠 고무뜨기예요. 고무뜨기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한 코 고무뜨기, 즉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를 하는 고무뜨기가 있고요. 두 코 고무뜨기라고 하는 겉뜨기 두 개, 안뜨기 두 개를 반복하는 고무뜨기가 있어요. 영문 표기로는 보통 한 코 고무뜨기를 1 by 1 ribbing이라고 쓰고 두 코 고무뜨기를 2 by 2 ribbing이라고 씁니다. 고무뜨기의 특징이 편물이 수축된다는 점이에요. 그 신축성 때문에 목 부분이나 소매 그리고 허리 라인에서 고무뜨기를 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고무뜨기를 정확한 모양으로 보시고 싶으면 옆으로 살짝 늘려서 보시면 더 정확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이번에는 두 코 고무뜨기와 한 코 고무뜨기의 차이를 좀 보여드릴게요. 두 코 고무뜨기는 겉뜨기가 두 번, 안뜨기가 두 번 반복된 편물입니다. 두 코 고무뜨기가 한 코 고무뜨기보다 두꺼운 무늬로 반복되는 걸 볼 수 있어요. 대부분의 의류 도안에서 메리야스 뜨기보다 고무뜨기를 할 때 바늘의 크기를 한 단계 줄이곤 하는데요. 신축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것으로 생각이 돼요. 그리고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고무뜨기와 가터뜨기는 편물이 말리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메리야스 뜨기만 하게 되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편물이 돌돌 말리게 돼요. 그래서 의류 도안을 보시면 편물의 시작과 마무리에선 고무뜨기나 가터뜨기를, 편물의 가운데 부분은 메리야스 뜨기를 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아요.
이번엔 마지막으로 멍석뜨기를 보여드릴게요. 고무뜨기와 다른 점은 고무뜨기는 앞면에서 겉뜨기 안뜨기를 했다면 뒷면에선 안뜨기 겉뜨기를 해서 일렬로 겉뜨기 안뜨기가 반복되게 만들어주지만 멍석뜨기의 경우에는 아래에서 겉뜨기 안뜨기를 했으면 뒷면에서도 똑같이 겉뜨기 안뜨기를 해서 지그재그로 안뜨기와 겉뜨기가 비껴나가서 배치되게 해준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이런 독특한 무늬가 나오게 돼요. 멍석뜨기만으로도 좀 그럴싸한 편물을 만들어서 코스터로 만들 수도 있어요. 이렇게 기본적인 편물들에 대해 좀 알아봤어요. 이 정도 알아두시면 추후에 도안을 보실 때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바로 아랫단에서 겉뜨기를 했는지 안뜨기를 했는지 구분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릴게요. 뜨개를 하다 보면 아랫단에서 내가 무슨 뜨기를 했는지 알아볼 수 있어야 해요. 이전 단에 뭘 떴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잘 보시면 여기 고리가 있는 부분이 전단에서 저희가 겉뜨기를 한 부분이고 가로로 코를 감고 있는 실 부분이 안뜨기를 한 곳입니다. 이렇게 겉뜨기와 안뜨기를 알아보실 수 있으면 고무뜨기를 하실 때 지금이 앞면인지 뒷면인지 보시면서 도안을 기억하지 않아도 아랫단을 보시고 원활하게 뜨실 수 있고요. 멍석뜨기도 헷갈리지 않고 잘 뜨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본적인 편물들을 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걸러뜨기와 꼬아뜨기를 시작으로 기본적인 기법들을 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